오늘은 하트 팔찌를 접어볼게요. 먼저 열십자 모양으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번엔 이렇게 안 되지? 자, 여기 이 부분이 이 가운데에 왔다가 다시 떨어져 주세요. 그럼 이런 모양이 됐을 거예요. 그 다음은 아래로 말아내리듯 두 번 접으시면 됩니다. 이런 모양이 되셨나요? 그러면 뒤집어서 이 가운데 표시선 있죠? 이 가운데 여기를 따라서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. 그럼 이런 모양이 될 건데요, 아마. 그 다음에 뒤집어서 이 표시선이 여기죠, 여기. 여기에서 이만큼을 접어주세요. 그럼 아마 이런 모양이 되었을 건데요. 그 다음 여기를 이렇게 눌러 접어주세요. 그럼 이런 모양이 됐을 건데요. 그 다음 여기 이 부분을 여기까지 오도록 접어주세요. 그럼 이런 모양이 되었을 거예요. 이렇게 됐죠? 그 다음에 위로 말아 올리듯 세 번 접어주세요. 그럼 아마 이런 모양이 되었을 거예요. 뒤집어 볼까요? 예쁜 하트가 있네요. 오늘의 동영상은 이걸로 끝인데요. 이게 팁이 됐으면 좋겠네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